제가 여러분 축복할 때 아멘 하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그렇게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이 시대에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평생의 삶의 목적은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세 가지 사역은 무엇이었냐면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뭐 하셨다고요? 네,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짐을 만인에게 보여주기 위해 병자들을 치료하셨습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천국에 대해 가르치시고 천국이 이루어진 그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 분이 누구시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역시도 일평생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쳐주며 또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을 확증하기 위해 병자들을 위해 기도하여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며 귀신 들린 자의 귀신을 쫓아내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있는 자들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성경에 보니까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뭐라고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마이크 조금만 줄여주세요. 파워백이 나갑니다. 네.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의로워요. 불의가 없습니다. 지난 주간에요, 우리나라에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통진당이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의해서 해산됐죠. 예. 또 어, 통진당에 속해 있는 의원들 다섯 명이 의원직도 박탈당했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 여러 의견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나라의 근본 근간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그런 문건들이 발견되게 되고 거기에 의해서 헌법재판소의 어, 여덟 명의 판사가 어, 이 통진당을 어, 이제 어, 어떻게 해요? 해산해야 되겠다 결의해서 어, 판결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실요, 정당은요, 나라를 의롭게 세워가기 위해 세워진 정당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 나라의 정당들이 나라를 의롭게 이끌어가기 위해 활동하기보다는 불의함들이 가득해 있죠.
통진당뿐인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나라의 모든 당들이 정말 백성의 의로움을 위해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예, 자기의 의와 자기의 명예를 위해 어, 당을 유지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무엇을 말하고 싶냐면요, 이 나라의 모든 것들이요, 겉으로는 의를 말하지만 의로운 것이 있다 없다? 없어요. 다 불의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다고요? 의다, 의롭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소원하기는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의를 가진 자로서 세상 가운데 그 의로움을 이뤄낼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는요, 평강이 없습니다. 희락이 없어요. 참된 기쁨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된 그 하나님의 나라는 평강과 희락이 가득한 나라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오늘 우리는요, 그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기 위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 복음 전도에 힘써야 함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천십사 년 이제 한 주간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주일을요, 전도 초청 주일로 삼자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왜 제가 마지막 주일을 전도 초청 주일로 했을까요? 여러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요, 뭐 교회가 더 많은 성도들이 모여야 된다, 교회가 더 부흥해야 된다, 이런 목적도 있겠지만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들이 더 많아져야 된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있는 자들이, 소유하고 살아가는 자들이 더 많아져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부단히 전도에 힘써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하시면서 그들을 세상 가운데 파송하게 되죠. 자, 오늘 말씀 이 절의 말씀, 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예수님이요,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시고 제자들을 세상 가운데 보내고 있어요. 무엇을 위해? 영혼 구원을 위해 보내고 있다는 사실이죠. 마찬가지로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역시도 예수님의 파송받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복음 전도에 힘써야 한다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복음 전도에 힘쓰면서 어떻게 하면 더 탁월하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일에 헌신할 수 있을까? 세 가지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요, 잃어버린 양을 찾아가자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잃어버린 양을 찾아가자. 예, 누구를 찾아가자고요? 잃어버린 양을 찾아가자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뭐예요? 바로 전도였어요. 영혼 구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전도 현장으로 파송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에도 보면요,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예수님이 제자를 세운 이유가 자기와 뭐하게 하시려고요? 함께 있게 하시려고. 오늘 예수님이 여러분을 왜 부르신지 아세요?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있으시려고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함께 살면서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의 주인 돼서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그 하나님 나라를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여러분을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알고 계셨습니까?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믿으십니까? 예수님 함께 계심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천국이 이루어짐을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만 소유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보내서 뭐하게 하셨다? 전도하게 하셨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만 그 천국을 소유한 자들이 아니라 그 소유한 천국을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함으로 그들 역시도 천국을 소유하게 하시려고 여러분을 전도의 현장으로 보내셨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전도자로 부르시고 전도 현장에 보내셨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전도 현장으로 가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말씀하냐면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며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영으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 전체의 말씀을 봤을 때요, 우리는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런 때는 아멘 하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요, 이 군수리 지역에서만 복음을 증거하는 게 아니라 군수리를 넘어 구하리, 부교리, 쌍북리, 뭐 관북리, 동남리 전체 일대, 부여 일대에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기를 저는 소원합니다. 부한 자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영혼, 어른이나 아이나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나라, 우리 교회가 부여를 넘어 이 충남 일대를 넘어 세계 열방의 복음을 증거해야 함을 저는 알고 믿고 그렇게 하기를 소원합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면서 직접적으로 일차적으로 누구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가서 복음을 증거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전도하려 할 때에 멀리서 전도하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길에 나가서 모르는 사람에게 전도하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가장 빠른 전도의 방법은 여러분 가장 가까이에 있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 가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잃어버린 영혼이 누구일 수 있어요? 사랑하는 내 남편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내 자녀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내 이웃일 수 있고, 우리 교회에 나오다가 지금은 낙심해서 실망해서 나오지 못하는 영혼일 수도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다음 주일 우리가 전도 초청주일로 삼았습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복음을 증거하실 것입니까? 여러분, 나가서 노방전도하면서 우리 교회 오십시오, 초청주일입니다, 이렇게 전도하겠습니까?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사랑하는 가족, 내 사랑하는 자녀, 내 사랑하는 친구, 친척, 또한 여러분의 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특별히요, 여러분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우리와 함께 가야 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옆에 계신 분에게 손을 잡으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세요. 평생 함께 가세요. 시작. 여러분, 저는요, 부여 남부교회 성도들이요, 일평생 함께 가는 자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디까지? 하나님 나라 들어갈 때까지 우리는 함께 가야 합니다. 제가 티비를 그렇게 많이 보진 않는데요, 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제가 자주 보는 프로그램은요, 그 진짜 사나이라는 프로그램을 자주 봐요. 군대에 있을 때는요, 군대가 지긋지긋하게 싫었는데 전역하고 나니까요, 그 군대에 대한 추억들 때문에 그런지 군대 이야기만 나오면 더 주목해서 보는 거예요. 예전에 본, 어, 그 방송이었는데요, 기억이 나는 게 이제 군대에서 체력 측정이라는 걸 하는데 어, 오래 달리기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빨리 달리냐, 얼마나 빠른 시간 내에 들어오느냐, 그래서 이 사람이 특급인지 일 급인지 이 급인지 이렇게 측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멤버 중에 샘이라는 호주에서 온 연예인이 그 군대 입영해가지고 같이 함께 하는 거예요. 근데 몸이 백 킬로그램가 넘는 아주 뚱뚱한 거구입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요, 오래 달리기를 잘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잘 할 수 없는 거예요. 다른 발이 빠르고 그리고, 어, 그리고 뭐 건강한 그, 어, 뭐 전우들은 금방 내 돌아서 돌아올 수 있죠. 근데 이 친구가 자꾸 뒤에 처지는 거예요. 예? 그러자 그 티비에서 김수영과 또 몇 명의 그 연예인들이요, 빨리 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냐면 그 샘과 함께 뛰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끝까지 너 할 수 있어, 갈 수 있어 그러면서 같이 뛰어주면서 완주하는 모습을 보는데요. 제가요, 남자를 보고 눈물을 글썽이기는 그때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저한테 진한 감동이 있더라고요. 왜? 뒤처지는 그 쌤을 위해서 자기가 앞으로 빨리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함께 뛰어주는 모습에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함께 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함께 가야 할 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억하실 것은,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는 우리도 중요하지만 지금 낙심해서 넘어져 있고 지금 실망해 있고, 아, 내가 정말 교회 계속 다녀야 되나, 이대로 계속 신앙생활 해야 되나, 교회 다닌다고 뭐 달라질 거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그 잃어버린 영혼들, 여러분 그 사람 손 붙들고 함께 가야 함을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낙심한 영혼들 그냥 내버려두면 그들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 그냥 내버려두면 그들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아픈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서 내가 좀 늦게 갈 테니까 같이 가자, 그렇게 하며 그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세울 수 있는 사랑하는 귀한 부여 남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요, 우리가 전도할 때에 중요하게 생각할 것 무엇입니까? 따라합시다. 함께 전도하자. 어떻게 하자고요? 함께 전도하자. 오늘 말씀 마태복음을 동일하게 기록한 마가복음에 보면 마가복음 육 장에 오늘 이 공간 마가복음에 동일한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데 육 장 칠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할 권능을 주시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늘 마태복음은 제자들을 그냥 전도 현장에 보냈다 그랬는데 마가복음에는요, 몇씩 몇씩 보냈다? 둘씩 둘씩 보냈다. 예수님이 전도 현장에 보내시면서 짝을 져서 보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몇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혼자 가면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도 있었고요. 또 그가 잘못된 복음을 전할 수 있기에 둘이 함께 복음 전도 현장으로 보내고 있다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혼자 전도하는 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려워요. 그러나 함께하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주에 여러분들 초청주일로 삼고 있는데요. 뭐 다음 주일만 전도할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일평생 전도해야 되는데 소원하기는 여러분, 믿음의 파트너들이 생겨났으면 좋겠어요.
전도의 파트너, 기도의 파트너. 야, 나는 저 사람과 함께 전도하면 전도가 잘 돼. 그런 짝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생겨나기를 소원합니다. 왜냐하면요, 함께하면 책임감이 생겨요. 함께하면 담대함이 생겨요. 혼자 가면 두렵지만 함께하면 같이 할 수 있고, 내가 잘못 전하는 것도 함께하면 바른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이죠. 소원하기는요, 여러분, 오늘 이제 제가 초청장을 만들어서 밖에 놨는데요, 혼자 가지 마시고 따라합시다. 같이 가자. 옆에 계신 분에게 얘기해 주세요. 같이 가자. 시작. 같이 갑시다. 전도하러요? 어떻게 해요? 같이 가주는 거예요. 같이 하는 거예요. 네? 같이 하면 힘이 됩니다. 왜 같이 해야 될까요? 여러분, 함께 기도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제가 전도폭발 훈련을 받았습니다. 전도폭발 훈련 받을 때 전도 현장에 나가면 두 명이나 세 명이 짝을 지어서 나갑니다. 그런데요, 두 명과 세 명만 나가는 게 아니었어요. 자기 한 사람에게 중보기도자 두 명씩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세 명에게 중보기도자 두 명씩 있으니까 몇 명이에요? 여섯 명의 중보기도자가 있어요. 그리고 세 명이 나가면 총 몇 명이 한 명을 전도하게 나가는 것 같아요? 아홉 명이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이상하죠? 저 혼자 전도할 때와 제 뒤에서 여섯 명의 사람들이 기도하며 두 명의 동역자가 함께 전도할 때에 더 강력하게 전도가 잘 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사랑을요, 혼자 전해주는 것과 둘이 전해주는 것과 셋이 전해주는 것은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남편, 또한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친구, 이웃들을 위해서 전도할 때에 여러분 혼자만 사랑하는 것과 두세 사람이 함께 사랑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제가 내년에요, 전도에 총력하는 어, 연으로 삼고 내년에는 전도에 총력을 기울이려고 합니다. 그래서요, 이따 사무총회 할 거지만 미리 말씀드리면 구역장 강사님이 있는데 내년에는요, 구역에 전도팀장을 세웠어요. 뭘 세웠다고요? 전도팀장. 그래서 이 전도팀장은 뭐 하시는 분이냐면 한 달에 한 명씩, 몇 명씩? 한 달에 한 명씩을요, 우리 구역의 전도 대상자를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팀장이요, 주변에 이웃이든지 아니면 잘 알 수 있는 사람을 정해가지고 우리 요번 달에는 이분 전도하겠습니다. 팀장이 선포하고요, 이분을 하면 구역원 전체가 어떻게 해요? 함께 전도하는 거예요. 함께 전도하라는 말은요, 따라합시다. 함께 기도하자. 다시 함께 사랑하자. 함께 섬기자. 그 한 분씩을 구역에 세워놓고요, 구역원들이 일주일 내내 한 달 내내 그 한 명을 위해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 전도하면요, 그 사람 위해 한마디 할 거 구역원들이 다 같이 기도하면 몇 마디 기도할 수 있어요? 열 마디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 그 영혼 하나 사랑하면 혼자 사랑하는 거겠지만 구역원들이 함께 사랑하면 열 명의 사랑이 그에게 하는 거예요. 혼자 섬겨주면 한 번 찾아가 섬길 것을 구역원들이 함께 섬기면 몇 번 섬길 수 있어요? 열 번 섬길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전도할 때에 함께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전도할 때에 따라합시다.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자. 누구의 능력을 의지하자고요? 네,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자. 여러분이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갈 것입니다. 함께 사랑하고 전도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찾아가는 것도 사랑하는 것도 누구의 능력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 주님의 능력. 주님이 여러분에게 능력 주시지 않으면 여러분의 전도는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우리 인간은 그만큼 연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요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아니요. 저는 여러분을 사랑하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예요. 말로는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라고 매일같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려고 몸부림칩니다. 그런데요, 저는 연약하기 때문에 여러분을 정말 사랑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죠. 그래서 새벽마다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주님, 나에게 주의 능력을 주셔서 우리 성도들을 사랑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 여러분을 사랑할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울 능력이 없지만 주님이 나에게 능력 주신다면 내 안에 능력 주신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케 하시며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실 줄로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의 능력을 의지해야 돼요? 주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한다는 거죠. 오늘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미 여러분에게 권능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 능력을 무엇으로 사용할 수 있나요? 믿음이라는 걸 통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 주님은요 이미 여러분에게 능력 주셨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능력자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나는 연약하지만 주님이 내게 능력 주셨기 때문에 나는 능력자예요. 여러분, 전도하다가 병자를 보게 되면 여러분 치유하는 기도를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주님이 우리 교회 모든 병자들을 치료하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나홍석 성도님 전화 왔어요. 제가 광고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항암 치료 받았습니다. 그런데 암이 잡히지 않아서 수술 받았어요. 정말 낙심했습니다. 그때 사랑하는 권사님들과 함께 찾아가서 함께 기도했어요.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분명 치료하십니다. 처음에는 항암 치료 안 받으려고 그런 마음 가지셨어요. 그런데요, 다시 권면해서 항암 치료 여섯 번을 더 받았습니다. 계속해서요, 교회에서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중보했습니다. 권사님들이 기도했어요. 새벽마다 금요일마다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요, 그분은 교회 나오지 않았지만 여러분, 그분이 검사 마지막 결과 받고 처음으로 생각났던 곳이 어디다? 교회다, 교회다. 왜? 기도해줬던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소원하기는요, 여러분 능력 받아요. 여러분이 병자를 위해 손을 얹고 기도할 때에 병이 떠나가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귀신 들린 자들이 여러분 앞에 제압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이미 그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능력을 가지고 나아가 복음 증거할 때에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왜요? 우리 교회 채우려고요? 아닙니다. 우리 교회 큰 교회라고 자랑하고 싶어서요? 그것도 아닙니다. 왜요? 우리가 소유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도 소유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이 땅에 잃어버린 수많은 영혼들, 사망 가운데 있는 영혼들, 불의하고 더럽고 타락한 시대에 악에 매여서 살아가는 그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 우리는 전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소원하기는요, 오늘 이 말씀 듣고 깨달아 알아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가 함께 전도하며 주의 권능으로 병자를 치유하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회복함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귀하고 복된 주님의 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제자들을 선택하셔서 권능을 주시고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보내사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거저 받았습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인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서 나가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함으로 영혼을 세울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혼자 가는 길은 외롭고 힘듭니다. 그러나 함께하면 쉽고 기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함께 손 맞잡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세워갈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능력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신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영혼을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 되게 하실 줄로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